수아야, 어디가? <laughs> 어디가? 한 명 이쪽으로 와야지. 예. 아니, 아니. 수지는 여기로 와야지. 그래. 티비.
내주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바로 당일 팬미팅과 공연이 같이 있는 날이죠. 그래서 저희가 준비 중에 있습니다. 와, 이거 공연 옷이에요?
네.
공연할 때 입으로? 야, 무대 의상이군요. 와. 잠시 후 네 시에 팬미팅과 이제 공연이 있을 예정인데 이제 리허설을 하러 내려갈 거거든요. 근데 무대 의상 너무 예쁘다. 비타민 언니들이랑 어떻게 이렇게 똑 비슷한 거 샀어? 어? 너 엄마가 또 맘이 이런 거, 이런 거 잘해.
맞아, 예콩이도 똑같은 옷이야.
진짜 예콩이까지 같이 맞춘 거야?
응.
어이구, 잘했네, 잘했어. 우리 그러면 내려가서 한번 연습을 한번 해보도록 해요.
리허설 꼬꼬꼬꼬꼬.
리허설. 여러분, 선착순 백 명인데 백 명이 안 차면 못한다고 해요, 팬미팅을.
어머, 진짜?
네.
어떡해. 그러면 혹시 백 명이 넘으면요, 저 쫓겨나나요?
네. 네. 뭔 소리야? 아, 백 명이 넘으면 뚜맘 쫓겨나냐고? 그게 아니라 같이 올라가서 내 맘대로 추시면 돼요.
내 맘대로.
어, 엄마도 좀 잘 추는데.
<laughs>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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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laughs> 의상을 항상 어디서 사냐 물어보시는 분들 많이 계셔서 뚜맘은 남대문밖에 안 다녀요.
그리고
여러분 남대문 시장 아시죠?
여기가 여기가 그 저기 이콩이네랑 제가 단골인 집이에요.
네. 네. 아, 그래요?
네, 여기서 옷 정말 많이 사요.
네, 타시죠. 자, 어쨌든 여러분 저희 옷은 대부분은 남대문 시장에서 사고 있습니다.
자, 거울이 있으면 우리 멈출 수 없어. 연습을 시작. 뭐 하는 거야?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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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반대 뻥뚜루미.
인지 뽕뽕.
자, 일단 들어왔고요. 여기가 리허설하는 곳인가봐요.
들어와 버렸네요.
와우.
아, 여기서 공연하는 거야?
네. 와, 무대 봐. <gasps>
자, 옷 똑같죠?
어, 잠시만, 셋이 서보세요. 어, 셋이 서보세요. 와, 세 자매예요? 네? 세 자매. 어. 그리고 이 행사에 엠씨분이 계세요. 바로 유라님과 토니버스님이세요. 와. 올라가 보자. 올라가 보자. 와.
올라오시죠, 공주님들.
올라오시죠, 공주님들. 어, 오늘 옷 너무 예쁘게 만들었다.
진짜.
어, 그 인사 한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유라의 놀자의 유라입니다.
토니버스의 토니입니다.
와, 우리가 이번 주 두 번째 같이 여행 온 건데 엠씨를 워낙 잘 보시니까 이번 행사에 엠씨를 보신대요.
어, 아닙니다. 열심히 준비했습니다.
네, 뚜아뚜지가 공연을 할 건데 혹시 이따가 뚜아뚜지한테 질문이나 이런 것도 해주시나요?
네. 그럼요.
헉?
준비되어 있습니다.
질문 준비되어 있습니다.
질문을 오빠 언니가 하-, 해주면 대답 잘해줄 수 있죠?
대답 크게 잘해줄 수 있지?
네.
여기 이따 한, 이따 한 만 오천 명 온다고 그러던데. <laughs>
어떡해?
이게 만
제가 더 떨리는데요?
만 오천 명? 그러니까.
제가 더 떨리는데요?
아, 만 오천 명 농담이고요. 선착순 백 명이 들어올 수가 있습니다.
백 명도 많다.
네, 맞아요. 그래서 저희가 지금 공연 연습을 하러 왔습니다. 이따가 공연, 아, 응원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유, 그럼요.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얘들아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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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이팅!
뚜뚜콩 화이팅!
<laughs> 와, 여기 명찰이 있어요. 자, 오늘 팬미팅에 참가하는 비타민, 토니버스 유라의 놀자, 뚜아뚜지.
왜 뚜아뚜지 왜? 뚜아뚜지가 왜 세 개야?
아빠도 쳐야 되나봐. 그 다음에 예콩이, 마이린, 마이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채민이다. 어, 어, 언제 왔어? <laughs> 어제 안 보이더니. 뚜지 의, 의상을 비슷하게 맞춘다고 맞췄어요.
다 맞춰 입. 너무 예쁘다.
비슷하나요?
예뻐. 네, 너무 예뻐.
네.
어.
예솔이도 비슷하게 입고 온 거야? <laughs> 비슷하게 입고 온 거래.
자, 아무튼 오늘 하루 잘 부탁드려요.
네. 네.
네.
화이팅, 화이팅.
파이팅!
아, 저희가 이 옷을, 이 옷을 어디서 파는지 모르겠어요.
네.
어디서 파나요, 이거?
아, 이거는 저희는 거의 성인 옷을 자르고 잘라가지고.
못 찾았어요. 네. 아, 그렇구나. 어쩐지 안 팔더라.
그러니까 이모한테 말했으면 이모가 막 기워서 줬을 텐데.
<laughs>
귀여워서.
어, 팬미팅 주최 측에서 피아이씨에서 선물을 준비했대요. 그러니까 퀴즈를 내서 맞추면 우리가 선물을 주는 거거든?
응.
퀴즈 뭐 낼까? 이따가 팬분들한테 어, 사자성어? 어머, 어떤 거요?
사자성어 나 모르는데. 몰라, 나도 몰라, 사자성어.
그 이거 낼까? 사천칠백오십구 곱하기 오천팔백이십구는? 이런 거 낼까? 어, 아, 그런 거 좀 모르려나? <laughs> 아, 드디어 전체, 시작되는 전체 리허설. 비타민과 마이린은 이쪽이고요. 저희는 이쪽이에요. 언니들 리허설 하고 있어요. 리허설.
얘들아, 음악 적어도 어쩔 수 없을 것 같아.
아우, 잘 춘다. 어? 수아수지, 예콩아, 이쪽 옆에 와 있어. 지금 한대, 이제. 자, 이제 뚜아뚜지가 포함된 리허설을 합니다.
정신 좀 차려봐.
누가 먼저, 누가 먼저 들어가는 거야? 이 번 누구야? 어, 삼 번? 어. 자기들끼리 지금 춤 연습하고 있어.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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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laughs> 수아야, 어디가? <laughs> 어디가? 어디 가냐고. <laughs> 한 명 이쪽으로 와야지. 예. 아니, 아니. 수지는 여기로 와야지. 그래.
내가 최대한. 아, 이렇게 안아주는 거였어?
아, 리허설이.
이 친구들이 빠지는 동선이 어디쯤에서 어디예요?
그냥 내가 뒤에서 안아주겠다.
아, 십 분 남았나요? 어이구.
오른쪽, 이쪽, 이쪽.
우리
왼쪽, 왼쪽, 반대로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이렇게 네 번을 하면 돼.
와, 엄청 많이 오셨어요, 지금. 선착순 백 명이 끝난 것 같거든요, 지금. 거의 일 분 컷으로 끝났거든요, 지금. 여러분, 저는 관객석에 가서 찍으면서 볼 테니까 대답 크게 크게 하고 재밌게 해주세요. 옆에 마이린 오빠 있으니까 모르는 거 있으면 마이린 오빠한테 물어보고, 알겠죠? 네? 자, 오케이. 파이팅!
안녕!
유라놀자의 유라.
토니버스의 토니예요.
우와, 정말 많은 분들이 와주셨네요.
그러니까요, 진짜 여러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마지막 무대가 준비가 되어 있다고 하셨어요. 혹시 어떤 곡인가요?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곡은 비타민의 내 맘대로입니다.
내 맘대로? 어떤 곡인지 정말 궁금한데요. 그럼 마지막 무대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여기서 뚜아뚜지 나오죠.
뭐야?
와, 너무 잘한다.
진짜 너무 귀엽게 잘 춰서 어, 약간 녹아내렸어요.
어, 같이 맞춰본 거예요?
네.
와, 정말요? 와, 어떻게 이렇게 춤을 잘 추지?
안녕하세요. 뚜아뚜지티비의 뚜아 뚜지입니다.
예콩이도 소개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예콩이티비의 예콩이입니다.
완전 귀여움의 대명사 채널들이죠. 아니, 우리 뚜아뚜지 채널은 얼마 전에 구독자 백만 명이 됐잖아요.
우와, 백만 명 축하드립니다.
와, 혹시 백만 구독자가 된 소감이 어떠신가요?
어, 일단은 어, 팬분들 너무 감사하고 백만 명 된 거 너무 기쁘고 뿌듯합니다.
아이고.
저도 팬분들한테 너무 감사하고 팬분들 이렇게 와주셔서 저희 백만 된 거 축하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어, 박수 한번 쳐주세요. 박수.
잘했어요.